일부러 디피에프로 쓰잖아. 이 차가 설치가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내가 알기로 그 봐서 검사를 한다고. 지금 시동은 꺼 있다고. 이제 배에 왜 매연이 나왔냐 이게 없어야 된다고. 이 차 단차들 정부에 들어서 해주는 거 아니야. 이 차가 한 이백만 돈 들어가는 거래. 이걸 이게 혈세를 갖다가 이걸 개선해 준 거야. 이 차들을 매연도 나오기 때문에 불연소 시킨다고. 그래서 이거 달아갖고 매연이 안 나와야 돼. 나온다면 잘못된 거에서 제, 제 차 청소를 하든지 해야 돼. 차를 디피에프를 매연 나오지 말라는데 나왔다면은 걸린 거야 나한테. 그 또 고쳐야 되는 거야. 이거 자꾸 자꾸 해결 안 된다고. 그 검찰 원장 이제 와고라고 있더라 구멍이. 예, 네, 그래. 이 안에 손가락 있잖아, 보이구나. 이 안에 손가락 넣고 까만하면 이거 의미가 없는 거야. 이게 다 잘못됐다고. 야, 이거, 야, 이거 봐라. 이거 무슨 소용이 있냐고. 이게 집 여기 증거물이네. 이 정부의 돈 들여서 해준 거라고. 이게 해결한다고 지금. 전 세계 난리치는 거기 때문에, 디피에프 때문에. 여기다 요소수가 탄다고. 이게 안 돼, 해결 안 될까. 다시 보지만. 예, 찍혀야지, 내가. 이거, 이거 검사한 거지, 이거. 그렇잖아. 이 국민 혈세 갖다 달아준 거야, 이거다가. 유엔, 어디서 하냐? 환경부에서 하는 거지, 이거를. 잘못 만든 거지, 이거. 돈 갖다 마는 거 뭐냐고, 이거 안 되잖아. 뭐, 이거 그걸 내 목소리 커서 그래. 미안하다. 이거 정보 써야 돼. 이 증거물 아니야, 보니까. 손가락이 들었잖아. 깨끗해야 되는 거야, 이게. 불연소 시키고 있다는 거야, 이게. 먼지가. 인체에 해롭다는 거지, 사람들한테. 이게 잘못해서 지적한 거야. 잘못 만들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청소를 해야 돼. 그 또 들은 건 아니야. 또 들어가는 거야, 고인만. 자동차를 만든 분들이 잘 만들었어. 잘못 만들었다고 봐야 돼, 난. 공학박사 뒤지고 혼나야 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공짜로 만들어준 건 돈 주고 파-, 샀잖아, 이거. 자동차 회사들도 그죠? 그죠? 돈 준 거 한 거라고. 이게 불연소시키면 안 되는 거지. 똑바로 안 만들었다는 얘기지. 그런 걸 내가 십 년 동안 고생을 한 거라고, 이걸. 이 차에 물 나와야 돼. 이거 사람은. 이거 다 정품 자체를 달면, 뭘 달면은. 이거에 정보 좀 올려야겠어, 진짜로.